미국의 프리미엄 자동차 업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7년간 독일 명품 브랜드만을 고집해왔던 업계 최고 전문가가 갑작스럽게 한국차 비중을 40%까지 늘렸다는 충격적인 소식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건 관세 인상 공포가 절정에 달했던 바로 그 시점에 변화가 일어났다는 사실인데요. 모든 수입차 딜러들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에서 한국차가 왜 주목을 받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블라인드 시승에서 어떻게 제네시스가 최고점을 받을 수 있었는지 텍사스 한복판에서 벌어진 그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저는 텍사스 오스틴에서 임원 전용 모빌리티 컨시어지 서비스를 운영하는 엘리엇 맥클레인입니다. 7년간 단 하나의 철칙만 고수해왔어요. VIP 라인업은 오직 독일 프리미엄 3사, 그것만이 진정한 럭셔리라는 신념이었죠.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의 전통과 기품이야말로 최고의 증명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고객 상담 때마다 프리미엄은 역사에서 나온다고 단언했고, 제네시스 같은 브랜드는 상담 목록에서조차 철저히 배제했어요. 보증이나 서비스 같은 이야기가 나오면 그런 건 부차적이라며 일축했습니다. 제 오만함은 탄탄한 성과로 정당화되고 있다고 믿었죠. 직원들도 모두 제 방침에 고개를 끄덕였고 업계에서도 저를 완벽주의자로 인정했어요. 한국차는 그저 대체재일 뿐이라고 단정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오만이 곧 제 발목을 잡게 될 거라는 사실을요. 하지만 업계를 뒤흔들 폭풍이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대형 글로벌 비즈니스 컨퍼런스가 불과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어느 평범한 오후, 뉴스 자막이 번개처럼 제 눈을 강타했어요. 수입차 관세 대폭 인상 검토와 함께 한국차 관세 15%라는 문구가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정치인들의 흔한 정치적 발언 정도로 가볍게 넘겼지만 VIP 고객들의 반응은 제 예상보다 훨씬 민감하고 빨랐습니다. 메시지창에 혹시 지금 차량 계약을 잠시 보류하는 게 현명할까요? 라는 문의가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직감한 경쟁업체들도 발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한 딜러는 관세 폭등하면 수리비 부품비 3배 증가이라는 내용의 공포 마케팅을 VIP 단체방에 무차별 살포했습니다. 마음이 조급했어요. 이미 빼곡하게 예약된 VIP 픽업 일정들을 생각하니 당장 대안을 찾아야 했죠. 평소보다 예비 차량이 부족한 상황에서 믿을 만한 대체 옵션이 절실했습니다. 바로 그때 머릿속에 그동안 철저히 무시했던 브랜드명이 떠올랐어요. 제가 한 번도 진지하게 고려해 본 적 없는 선택지 제네시스 말입니다. 한 번만 시험해보자는 절반의 체념과 절반의 호기심으로 제네시스 전담 어드바이저 미나에게 조심스럽게 연락을 넣었습니다. 미나의 반응은 예상외로 전문적이고 정말 신속했습니다. 제가 상황을 간단히 설명하자마자 GV80 한 대와 G90 한 대를 오늘 오후에 직접 차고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해주더군요.
솔직히 그 순간까지도 반신반의하는 마음이 컸어요. 몇 시간 후 약속 시간에 맞춰 도착한 두 차량을 처음 본 순간 제 마음은 정말 복잡미묘했습니다. 햇빛 아래서 빛나는 카디프 그린 컬러의 G90과 깊고 묵직한 블랙 메탈릭의 GV80이 기존 독일차들과 나란히 주차되어 있는 모습이 묘하게 어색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으로 느껴졌거든요. 오랫동안 함께 일해온 베테랑 기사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와서 정말 VIP 고객분들이 만족해 하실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컨퍼런스 공항 픽업 첫 번째 팀이 도착했을 때 정말 놀랍게도 VIP 고객이 저희 차량들을 보더니 먼저 저기 있는 차는 무슨 브랜드인가요? 라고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물어보시더군요. 제가 직접 시승해 보시면서 판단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라며 G90의 도어를 정중하게 열어드렸습니다. 고객이 실내에 앉으시는 순간 그분의 어깨와 표정이 눈에 띄게 편안해지는 걸 지켜볼 수 있었어요. 경험이 말보다 훨씬 강력하고 설득력 있는 언어라는 걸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놀랍게도 첫 번째 주행이 채 끝나기도 전에 고객으로부터 명함 요청을 받게 되었어요. 혹시 이 차량에 대한 구체적인 상담이 가능할까요? 라는 진지한 질문과 함께 말이죠. 이번엔 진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공항에서 컨벤션 센터까지의 30분이 넘는 구간이었거든요. 평소 같았으면 고객과 기사 간에 오가는 대화 소리가 차 안에 그대로 울려 퍼지곤 했는데 이번엔 모든 대화가 마치 속삭이는 것처럼 조용하고 부드럽게 들렸어요. 20년 경력의 베테랑 기사가 제게 개인적으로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 차단 능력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스티어링 휠에서 느껴지는 안정감도 예상 외로 훌륭하고요 라며 솔직한 감상을 공유해 주었습니다. VIP 고객께서도 중간에 제가 평소 타던 S클래스 세단보다도 훨씬 조용한 것 같은데 정말 놀랍네요 라며 진심 어린 미소를 지어 보이셨거든요. 12.3인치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그리고 실내를 감싸는 ambient lighting까지 모든 요소들이 하나에 통합된 럭셔리 경험으로 완성되는 느낌이라고 평가해 주셨어요. 주행 중간쯤에 고객께서 최근 뉴스에서 관세 이슈가 거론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런 브랜드의 차량들도 영향을 받게 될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미리 준비해둔 자료를 바탕으로 오히려 유지비의 예측 가능성 측면에서 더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드렸어요. 신차 5년 6만 마일 기본 보증과 powertrain 10년 10만 마일 보증, 그리고 3년 3만 6천 마일 정기점검 서비스, 여기에 서비스 valet 픽업과 delivery, 그리고 대차 서비스까지 모두 포함된 통합 패키지라고 상세히 설명해드렸죠.
VIP께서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시며 불확실한 비용 변동보다는 이렇게 확실하고 예측 가능한 케어 시스템이 훨씬 더 중요하고 가치 있겠군요 라고 깊이 있는 반응을 보여주시는 걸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이 모두 우호적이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기존 독일차 딜러들 중 한 곳에서 VIP 고객들이 참여한 단체 채팅방의 관세 인상 시 수리비와 부품비 폭등 불가피라는 선정적인 제목의 카드 뉴스를 의도적으로 대량 유포하기 시작했거든요. 그 여파로 며칠 동안 여러 VIP 고객들로부터 혹시 AS 네트워크나 서비스 인프라는 정말 괜찮은 건가요? 라는 우려 섞인 재확인 요청들이 계속해서 들어왔어요. 미나와 저는 즉시 머리를 맞대고 체계적인 대응 자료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인 보증 범위와 조건들, 서비스 valet의 정확한 절차와 소요시간, 대차 서비스의 수준 협약서, 그리고 기존 고객들의 실제 만족도 지표까지 모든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시각적 인포그래픽을 정성스럽게 제작했죠. 고객들에게 진짜 의미에서의 비용 절감은 차량이 서비스 센터에 머무르는 다운타임을 최소화하는 데서 나옵니다. 라고 핵심을 요약해서 설명해 드렸어요. VIP들의 반응은 예상외로 매우 빠르고 긍정적이었습니다. 한 분은 관세 인상으로 인해 차량 가격이 오르더라도 이렇게 제 시간과 신경을 아껴주는 시스템의 가치가 훨씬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셨어요. 추상적인 루머보다는 구체적인 데이터와 팩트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했죠. 컨퍼런스 시작 하루 전 새벽, 정말 예상치 못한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저희가 보유한 기존 독일 3사 리무진 두 대가 거의 동시에 엔진 경고등과 각종 시스템 오류 메시지를 띄우기 시작한 것이죠. 급하게 평소 거래하던 정비센터들에 연락해봤지만 이미 모든 예약이 포화 상태라 최소 2, 3일은 기다려야 한다는 절망적인 답변만 돌아왔어요. 눈앞에 빼곡하게 인쇄되어 있는 VIP 픽업 일정표의 분단위 스케줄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위기에 처했습니다. 정말 다급한 마음으로 제네시스 서비스팀에 긴급 지원 요청을 넣었어요. 놀랍게도 불과 30분 만에 전문 픽업팀이 도착해서 완벽하게 준비된 GV80 두 대를 대차로 즉시 배정해 주었습니다. 오전 10시 첫 번째 VIP 픽업까지 남은 시간이 고작 90분이었는데도 결과적으로 일정에는 단 1분의 지연도 발생하지 않았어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기사들이 정말 감탄하며 다운타임이 완전히 제로라니 이런 경험은 정말 처음입니다. 라고 입을 모아 칭찬했습니다. 저도 그때서야 비로소 깨달았죠. 진정한 프리미엄 서비스란 모든 게 순조로울 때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신속하고 완벽하게 대처하느냐에서 진가가 드러난다는 사실을요. 제네시스의 체계적이고 즉각적인 서비스 시스템의 진짜 위력을 몸소 체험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에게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컨퍼런스 폐막 전야에 특별하고 대담한 이벤트를 기획하는 것이었죠. 바로 브랜드 블라인드 시승 체험 행사였어요.
참가하신 모든 VIP들에게 차량의 로고와 브랜드 표시를 완전히 가린 상태로 시승을 경험하게 한 다음 세 가지 핵심 항목으로 냉정하게 평가하도록 했습니다. 첫 번째는 데시벨 측정기로 정확히 측정한 정숙성 지수, 두 번째는 코너링과 브레이킹 시 차체 안정성을 점수화한 승차감 평가, 세 번째는 인포테인먼트 조작성과 시트 편의 기능을 종합한 사용자 경험 점수였어요. 현장 분위기는 마치 자동차 올림픽 같았습니다. 12명의 VIP들이 각자 채점표를 들고 진지한 표정으로 차량을 번갈아 타며 꼼꼼히 체크했어요. 점수를 집계하는 동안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결과 발표 순간이 왔어요. 놀라웠습니다. 1위부터 3위까지 모든 차량이 제네시스였거든요. 브랜드를 공개하는 순간 현장에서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정말 이게 한국차가 맞나요? 믿기 어렵다는 질문들이 쏟아졌어요. 저는 빙그레 웃으며 여러분의 감각이 가장 정확한 판단 기준입니다. 라고만 차분하게 말씀드렸죠. 현장에서 즉석으로 세 팀의 임원급 고객들이 개별 상담을 요청해 오셨고 구체적인 리스 조건과 서비스 패키지를 비교 검토하겠다고 하셨어요. 바로 그 순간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 7년간 단단히 쌓아올린 편견과 고정관념의 거대한 벽 하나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브랜드 로고와 선입견을 모두 지우고 나니 비로소 진짜 가치와 품질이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했던 것이죠. 우리의 감각과 직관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진리를 뼈저리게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컨퍼런스 기간 중 가장 까다롭고 복잡한 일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VIP 고객 중 한 팀에서 공항 픽업부터 시작해서 호텔 체크인, 컨벤션 센터 이동, 점심 미팅, 오후 세션, 저녁 만찬까지 하루에만 총 6번의 서로 다른 장소 이동을 요청하신 것이죠. 저는 과감하게 GV80과 G90을 중심으로 전체 라인업을 구성하고 대기 시간이나 공회전 없이 완벽하게 회전시키는 정교한 운영 계획을 세웠습니다. 기사들에게 브리핑할 때는 아마 차량의 정숙성에 대한 설명은 고객분이 먼저 해주실 겁니다 라고 웃으며 자신감 있게 말했어요. 정말로 저녁 만찬이 끝난 후 VIP께서 오늘 하루 종일 일정이 정말 술술 풀렸네요. 덕분에 피로감도 훨씬 적었고 집중도도 높았던 것 같습니다. 라고 진심 어린 만족감을 표현해 주시는 걸 들으며 저도 처음으로 깊고 긴 안도의 숨을 내쉴 수 있었습니다. 컨퍼런스 마지막 날에는 모든 참가 고객들에게 총소유 비용 분석표를 상세하게 공유해드렸어요. 포괄적인 보증 범위와 valet 서비스, 그리고 대차 제공 시스템으로 인한 다운타임 절감 효과를 구체적인 수치로 보여드린 거죠. VIP들은 추상적이고 막연한 관세 관련 기사들보다는 이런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분석표가 훨씬 현실적이고 의사결정에 도움이 됩니다. 라고 높이 평가해 주셨어요. 그날 밤 제 메일함에는 제네시스 상담 요청이라는 제목의 메일들이 연달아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냉정하게 계산해보니 결국 한국차가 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선택이라는 걸 깨달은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며칠 후 지역의 한 유력 언론사에서 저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최근 관세 인상 우려가 높아지는 상황에서도 오히려 제네시스 차량 비중이 크게 늘었다는 소식이 있던데 이게 사실인가요? 라는 기자의 직접적인 질문이었죠. 저는 무엇보다 탁월한 정숙성과 체계적으로 구축된 케어 시스템이 VIP 고객들의 소중한 시간을 확실하게 지켜준다는 점이 가장 큰 결정 요인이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답변했어요. 방송된 기사에는 저희가 진행한 블라인드 시승 실험 결과와 일정 지연, 제로 달성 사례가 상세하고 객관적으로 소개되었습니다. 놀랍게도 방영 다음 날 아침부터 저희 컨시어지 사무실로 새로운 문의 전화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기존 경쟁 딜러들이 다시 한번 부정적인 루머와 가짜 정보들을 퍼뜨리려고 시도했지만 이미 시장 전체의 분위기와 인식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새롭게 저희 서비스에 합류하신 VIP께서 이제는 단순한 brand name보다는 실제 사용 가치와 서비스 품질로 판단하겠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걸 들었어요. 그달 월말 결산에서 제네시스 차량 비중이 전체의 40%를 넘어서는 역사적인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여론과 시장의 관심이 브랜드의 명성에서 실제 사용자 경험과 가치로 근본적으로 이동하는 패러다임 전환의 순간을 직접 목격하고 있었던 것이죠. 텍사스 오스틴이라는 보수적인 지역 한복판에서 벌어진 놀라운 인식 대전환의 생생한 현장이었습니다. 모든 컨퍼런스 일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그날 밤, 저는 혼자서 조용히 지하차고로 내려가 G90의 운전석에 앉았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에 몸을 맡기고 스티어링 휠을 양손으로 감싸 쥐고 있으니 지난 7년간의 시간들이 마치 주마등처럼 빠르게 스쳐 지나갔어요. 진정한 럭셔리는 오직 전통에서만 나온다던 제 고집스러운 말들이 얼마나 얄팍하고 편협한 시각이었는지 새삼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즉시 미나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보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덕분에 오늘 제 생각과 철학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이죠. 이튿날 저녁 기사들과 직원들을 위한 간단한 회식 자리에서 저는 앞으로 제네시스 관련 교육과 시승 체험을 정규 업무 커리큘럼에 정식 포함시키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열렬하게 환호하고 박수를 보내는 모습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제 자신에게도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낼 수 있었어요. 바로 그 순간 가치 중심의 선택과 판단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운영 철학이 탄생했습니다. 과거의 오만하고 편견에 사로잡혔던 제가 이제는 열린 마음으로 변화를 수용하고 이끌어가는 진정한 리더로 거듭나는 순간이었죠. 실제 체감할 수 있는 품질과 체계적인 서비스가 오래된 편견과 고정관념을 완전히 치유해준 것입니다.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정말 예상치 못한 특별한 연락이 왔습니다. 한국에 있는 제네시스 본사의 고위 임원진에서 제가 경험한 전환 사례와 과정을 직접 듣고 싶다며 화상회의를 정중하게 요청해온 것이죠. 저는 브랜드 블라인드 시승 실험 결과와 서비스 valet을 통한 다운타임 제로 달성 사례를 중심으로 체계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습니다.
화상회의에서 만난 한국 임원진들의 진지하고 세심한 표정, 그리고 깊이 있고 통찰력 있는 질문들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며칠 후에는 한국 본사로부터 정식 초청장까지 받게 되었고, 저는 생애 처음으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땅을 직접 밟게 되었습니다. 울산에 있는 거대한 생산 공장을 견학하면서 최첨단 로봇들과 숙련된 기술자들의 정교하고 완벽한 협업 과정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어요. 특히 품질 검사 공정을 한 단계 한 단계 따라가며 지켜보면서 10년 10만 마일이라는 강력한 보증에 대한 자신감이 바로 이런 철저한 과정에서 나오는구나라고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서울에 있는 제네시스 하우스에서는 브랜드의 디자인 철학과 소재 선택 기준, 그리고 사운드 튜닝에 대한 깊이 있고 철학적인 설명을 들을 수 있었죠. 과거의 전통과 역사를 깊이 존중하면서도 동시에 미래를 향해 과감하게 나아가는 한국만의 독특하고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온 외국인인 제가 글로벌 무대에서 인정받는 한국의 체계적인 시스템과 철학을 직접 배우고 경험하는 정말 감동적이고 값진 시간이었어요. 한국에서의 모든 일정을 마치고 귀국길에 오르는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저는 작지만 특별한 의미가 담긴 기념품 하나를 정성스럽게 골라 샀습니다. 제네시스의 상징적인 윙 로고가 세밀하게 새겨진 검은 가죽 키홀더였어요. 텍사스 오스틴의 제 차고에 돌아와서는 기사 교육장 벽면에 가치 중심, 정숙성과 체계적 케어, 그리고 신뢰라는 새로운 문구를 크고 명확하게 붙였습니다. VIP 고객들을 위한 월간 뉴스레터의 첫 문장도 완전히 새롭게 바꿨어요. 관세나 기타 경제적 변동이 있더라도 저희 고객님들의 소중하고 귀한 시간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라고 말이죠. 이런 변화들의 결과로 저희 전체 차량 라인업에서 제네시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40%를 넘어서게 되었고 고객 만족도 지표는 사상 최고치를 연달아 경신했습니다. 미나와는 장기적이고 전략적인 파트너십 계약을 정식으로 체결하며 앞으로 교육 프로그램과 고객 시승 체험, 그리고 서비스 valet 프로세스를 공동으로 개발하고 운영하기로 합의했어요. 그 작은 키홀더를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 소중히 넣으며 저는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작지만 의미 깊은 물건이 제가 오랫동안 품고 있던 편견과 고정관념을 이겨낸 승리의 증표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마음속 깊이 다시 한번 굳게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는 단순한 brand name이나 겉모습이 아니라 고객의 시간과 편의를 진정으로 지켜주는 실질적 가치를 판매하겠다고 말이에요. 이제 그 일로부터 꼬박 1년이 지난 현재 저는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사업가로 거듭났습니다. 관세 인상이라는 위기와 불안이 오히려 진짜 가치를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던 것이죠. 제네시스의 즉각적이고 체계적인 서비스 valet 시스템과 포괄적인 보증 제도, 그리고 탁월한 정숙성으로 완성된 신뢰 체계가 VIP 고객들의 마음과 신뢰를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예전에는 브랜드 로고와 명성만 보고 기계적으로 판단했다면 이제는 실제 사용자 경험과 총소유 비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추천해드립니다. VIP 고객들도 엘리엇의 추천이라면 언제나 믿고 선택한다며 두터운 신뢰를 보내주고 계세요. 텍사스 오스틴이라는 상대적으로 작은 도시에서 시작된 인식과 문화의 변화가 이제는 주변 휴스턴과 댈러스 지역으로까지 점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의 동료 컨시어지 업체들도 제가 경험한 사례를 벤치마킹하고 배우려고 직접 찾아올 정도예요. 무엇보다 제가 얻은 가장 큰 선물은 편견 없는 열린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진정한 기술력과 서비스 정신, 그리고 미래를 향한 비전을 깨달은 것도 정말 큰 수확이었고요. 제네시스가 일관되게 보여준 완벽한 정숙함과 체계적인 서비스 시스템, 그리고 예측 가능하고 믿을 수 있는 보증 제도는 단순한 교통수단의 차원을 넘어선 진정한 신뢰의 경험이었어요. 관세라는 불확실성과 경제적 불안 앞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가치 기준을 제시해 준 것이죠. 이제 저는 고객들에게 자신 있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짜 럭셔리란 모든 게 순조로울 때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해 주느냐에 달려있다고 말이에요. 한국의 뛰어난 기술력과 따뜻한 서비스 정신이 만들어낸 새로운 프리미엄의 기준과 문화를 직접 경험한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가치 중심의 비즈니스를 이어가겠습니다. 편견과 고정관념을 과감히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비로소 진짜 기회와 가능성이 보인다는 소중한 교훈을 얻었거든요. 텍사스 한복판에서 벌어진 이 놀랍고 감동적인 변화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시각과 깨달음을 선물해드렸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정말 중요한 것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사연이 의미 있게 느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널리 공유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대한민국의 놀랍고 자랑스러운 이야기들을 지속적으로 발굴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